지난 시간에 여호수아와 함께했던 아버지 세대들의 실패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7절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죠. 백성이 여호수아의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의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이렇게 말씀을 했었죠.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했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출애굽 역사를 보았던, 그리고 가나안 정복전쟁을 치렀던 믿음의 선조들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이제는 가나안 세대들이 믿음을 지켰으나 그들이 다 죽고 난 이후에는 믿음을 지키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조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아는 세대였다는 거죠. 이들이 실제로 자신들의 선조들의 불신앙으로 광야에서 죽어갔던 것들을 다 보았고, 그리고 광야의 40년 동안에 말할 수 없는 고생스러움을 다 겪고 난 다음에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온 거 아닙니까? 이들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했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알았던 사람들이 바로 이 출애굽 2세대들 그리고 가나안 1세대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실수가 있죠. 실수, 실패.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신의 후손들에게 신앙을 제대로 전수하지 않았고 자신의 후손들에게 믿음을 가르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전수가 단절되었다는 것이죠. 신앙이 다음 세대로 흘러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비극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10절에 하는 얘기가 무엇이느냐? 바로 이제 그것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열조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사기의 이 사이클, 악순환의 이제 이유가 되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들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세대가 되었기 때문에 이들이 오늘 이제 살펴볼 사사기 사이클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 그 모습의 이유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인도하심을 경험한 출애굽 2세대들, 다시 말하면 가나안 1세대들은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자녀들에게 여호와 신앙을 물려주지 못했던 모습, 그리고 그의 결과가 무엇이냐, 그 다음 세대들이 보이는 행태가 바로 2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실패하고 넘어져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11절부터 13절까지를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 곧 그 사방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쫓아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여호와의 신앙을 제대로 전수하지 못하는 모습 때문에 자신의 후손들, 자녀들 세대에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결국에는 그 땅에 있는 신들을 섬기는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는 그들의 모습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모습은 전 세계 교회를 본다면 이 북미 교회뿐만 아니라 먼저는 유럽 교회가 사실은 그러한 모습으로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많은 자료들도 보게 되고, 실제로 이제 현장에서 보고 오신 분들이 많은 분들이 특히 유럽에 있는 교회들이 많은 교회들이 이제 그 하나님의 영광을 다 뒤로하고 이제는 많은 교회들이 술집으로 변화되거나 또는 이제 이슬람 사원, 모스크로 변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 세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안다는 거죠. 이제 오늘 본문은 이제 본격적으로 사사들의 등장이 있기 전, 이제 3장 6절부터 보면은 사사가 등장을 하는데, 등장이 있기 전 하나님이 사사들을 왜 세우셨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 바로 오늘의 본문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 사사들을 세우셨는가에 대한 부분이죠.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이유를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그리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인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을 본다면 굉장히 암울한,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한 가지 빛을 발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 그들과 함께하는 것, 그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음란하게 그리고 여호와를 떠나서 다른 신들을 섬겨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는데, 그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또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이 부정적인 상황, 암울한 상황, 아무런 한 줄기 빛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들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이라는 것이죠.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누구를 세우셨습니까? 사사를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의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구원하셨죠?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빠져 아무런 소망을 발견할 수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죠. 그들이 잘해서가 아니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고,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일방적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 구원의 역사, 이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구원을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까? 사사를 통해서 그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독특한 특징이 한 가지 있는데, 오늘 본문에는 이 사사기 사이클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다는 거거든요. 사사기 사이클이 무엇인가, 어떤 모습인가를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하실 때 특징 한 가지, 바로 사사기 사이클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제가 사사기를 처음 설교할 때 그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한 가지씩을 좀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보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짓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거죠. 이들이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것도 문제죠. 사실은 굉장히 큰 문제 아닙니까? 정말 노골적으로 그 땅에 들어가서 이제 그들이 보는 문화와 종교에 심취해서 흠뻑 빠져서 하나님을 버리고 지금까지 인도하였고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 노골적으로 하나님을 버리는 것도 문제지만 진짜 악함은 무엇이냐 보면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삶의 중심으로 삼는 행위, 이것 또한 우상 숭배인 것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의 고백만 원하는 것이 아닌 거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전부입니다. 이런 고백만, 립서비스 같은 입에 발린 소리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사실은 그 고백뿐만 아니라 고백을 담고 있는 그의 삶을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고백뿐만 아니라 그 고백을 담고 있는 우리가 그 고백으로 살아가는 삶, 이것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입술의 고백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고백한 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 이것을 우리 하나님이 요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알게 모르게 짓고 있는 하나님보다 더 중하게 여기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가 다시금 우리의 삶을 좀 돌이켜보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고 내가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은 없는지를 생각해보는, 그래서 내가 혹여나 하나님 정말 가증하게 생각하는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것은 아닌가, 이것을 생각해보는, 점검해보는 그런 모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모습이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목전에서, 하나님의 앞에서 악을 행하는 모습, 이것이 노골적으로 하나님 버리는 모습뿐만 아니라 아닌 척하지만 속으로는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많은 것들을 마음 가운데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그런 모습이 물질을 사랑하고 또는 또 자녀를 더 사랑하고 이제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 보면 이스라엘의 죄, 우상숭배는 어떤 걸 가져오느냐? 하나님의 진노를 가져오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러한 우상숭배에 빠져있는, 겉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속으로는 전혀 그렇지 않은 그들의 모습을 보고 그냥 내버려 두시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진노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이방 민족의 손에 붙여서 그들을 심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어떻습니까? 이들이 강성해져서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칠족속들, 가나안 원주민들을 쫓아낼 수 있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과 함께 동거하는 것을 보게 되었잖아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경제적인 이득 때문에 그들을 부역자로 삼아서 노동력을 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아보겠다고 이제 가나안 땅에 있는 가나안 원주민들을 내쫓지 않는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들을 가시로 삼겠다. 옆구리 가시로 삼고 그것으로 인해서 너희가 올무가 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들을 강성하게 만들으셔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핍박하게 만드네, 그리고 그들에게 올무가 되고 가시가 되게 만드는 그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내쫓지 않았던 그 모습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모습이 결국에는 그들을 올무에 빠뜨리게 하고 그들을 가시가 되게 하고 힘든 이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집트의 지배와 압박이 너무나 싫어서 하나님께 울부짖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나안 땅에 왔잖아요. 그러나 가나안 땅에 와서도 그들은 가나안 민족에게 압제를 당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에 청종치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스라엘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죠. 2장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옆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의 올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대로 이들의 삶 가운데 가나안 2세대 이후부터는 이제 이들의 모습이 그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보면 어떤 사이클이냐? 하나님이 그들을 이제 불쌍히 여기셔서 누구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사사를 이제 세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재미난 것은 우리가 흔히 사사기 사이클을 말할 때 회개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사기 사이클을 이렇게 얘기하죠. 뭐 배신하고 또 심판하고 또 회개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또 회복해 주시는 그것을 얘기하는데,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회개를 다룰 때 이들이 진짜로 회개했느냐라고 본다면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우리 사사기를 보면 이들이 회개했다. 회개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돌이키는 건데 회개했다라는 것이 없고 다 부르짖는 걸로 나옵니다. 부르짖음. 우리가 편의상 그들의 부르짖음을 회개로 표현할 뿐이지 실제로는 그들의 회개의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사사기 통해서 보면 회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사사를 세우신 것은 무엇입니까? 백성들의 회개와 무관한 일방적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들의 모습을 보고 그들의 범죄를 보고 심판하시지만 그들이 그냥 부르짖으면 힘들다고 막 얘기하면 하나님 또 마음이 약해서 그래서 그들을 또 구원하시 작정하셔서 누구 세우셨다는 거예요? 사사들을 세우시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일방적으로 주신 것과 동일한 거예요. 우리가 어떤 선함이 있습니까? 우리 안에? 우리가 회개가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일방적으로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모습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것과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오늘 하나님께서 이 사사를 세우실 때를 보면 우리가 편의상 회개라고 얘기는 하지만 사이클을 얘기할 때, 사사기 사이클을 얘기할 때 회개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이들이 회개했느냐? 없다라는 거죠. 회개가 없고 사실은 다 부르짖음으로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이 사사가 그럼 어떤 존재인가 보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자가 바로 사사였다라는 거죠. 사사들이 통치하는 동안에는 무엇이 있었느냐? 평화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사들을 통해서 역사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은혜에 순종하고 보답하기는커녕 사사들의 말도 듣지 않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 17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 사사도 청종치 아니하고 돌이켜 다른 신들을 음란하게 섬겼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사들의 말도 듣지 않고 오히려 열심히 다른 신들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조상들이 믿었던 하나님을 헌신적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일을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느냐? 음란함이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음란함이라는 단어는 창녀나 여인이 몸을 파는 행위를 이 단어로 묘사하지 않습니까? 즉 이것은 이스라엘이 우상을 숭배한 것은 결혼한 여인이 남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뻔뻔스럽게 다른 남자와 어울리는 것, 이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뻔뻔한 아내 이스라엘의 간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사사들을 세우셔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살아있는 동안에는, 사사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을 지켜가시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사들이 죽은 후에는 어떻습니까? 19절에 보면 사사들이 죽은 후에는 그들이 더욱 폐괴한 모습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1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돌이켜 그 열조보다 더욱 폐괴하여 다른 신들을 쫓아 섬겨 그들에게 절하고 그 행위와 패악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사기 싸이클 중에 마지막 부분이 뭐냐? 이제는 하나님이 이제 회복도 하시지만 마지막 부분이 이 사사의 죽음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죽음과 묻힘으로 이제 그 하나의 사이클, 그 끝나는 모습들이 마지막은 무엇이냐? 사사의 죽음으로 이제 마무리 짓고 있다라는 거죠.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사사가 죽고 나면 이들이 좀 깨달아야 할 텐데 그러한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더욱 악행을 저지르는 모습을 보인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또 어떻게 하십니까? 바로 그들을 그들이 쫓아내지 않은, 그러니까 그들의 가시, 그들이 올무를 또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심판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이게 이 사이클이 반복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이클입니까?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도 심판하시고, 그럼 이들이 또 부르짖고, 또 하나님 그러면 사사를 통해서 회복해 주시고, 사사가 죽으면 또 어떻게 돼요? 또 하나님을 또 배신하고, 이런 사이클이 이 사사기 안에 일곱 번 내지는 크게 9번 정도의 큰 사이클을 보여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이 사사기의 사이클은 실은 우리 믿음으로 살아가는 순례의 여정, 순례의 길을 걸어가는 저 여러분의 모습과도 사실은 별반 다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가 동일한 죄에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모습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무엇입니까? 역사를 통하여 깨달은 진리를 실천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지혜인 거죠. 역사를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신 이 진리의 말씀들, 이 말씀들을 우리가 경험해보고 깨닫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선조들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신 이 말씀들이 있다면 이것을 보고 깨닫는 거죠. 그리고 동일한 이 사이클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지켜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역사를 통하여 깨달은 진리를 실천하는 것, 이것이 진짜 지혜라는 것입니다. 사사기 살펴보면 똑같이 사사시대의 백성과 같이 넘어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청종함으로, 그리고 듣고 순종함으로, 청종함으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 순례의 길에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는 그런 멋진 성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귀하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오늘 사사기의 사이클과 같은 그런 모습이 나의 삶에도 또 우리 삶의 모습에도 나타나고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바라고 원하옵기는 오늘 사사기의 이 사이클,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또 부르짖고 사사를 세워서 회복해 하시는, 또 그들이 넘어져 또 배신하고, 이 모든 이 사이클이 나의 삶에서 끊어지고